유방의 관암종 사진입니다. 유방암 얘기할 때 옛날에는 뭐 ductal carcinoma, lobular carcinoma 얘기하면서 관암종은 관기원이고 소엽암종은 소엽기원이란 생각을 했었는데요. 이제 그게 이제 최근에 와서는 소엽암종은 소엽 제자리 암종과 유사한 분자생물학적 기전을 가지는 암종이고, 관암종은 이제 그 외에 특별한 조직학적 형태를 보이지 않는, 유방암에는 여러 가지 조직학적으로 특별한 형태를 보이는 암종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 그런 거에 해당되지 않는 거를 묶어서 이제 관암종이라고 이제 부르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특별한 조직학적 타입을 보이지 않는 거의 집합과 같은 그런 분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사진을 보면 일단 여기 붉은색으로 보이는 이런 섬유 성분들 있죠. 이제 교원 섬유인데요. 교원 섬유가 <clears throat> 많이 증가해져 있죠. 그래서 유방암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. 이렇게 섬유화를 심하게 일으키는, 책에는 이제 뭐 이게 desmoplasia라는 말도 나오곤 하는데요. 그런 특징이 있어서 좀 더 딱딱하게 느껴지는 딱딱한 질감을 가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군데군데 이제 원래 조직이 가지고 있던 도관 같은 구조물들이 남아 있습니다. 그 사이를 이렇게 가느다란 틈을 형성하면서 조직의 사이를 이제 가르면서 암세포들이 일렬로 이렇게 늘어선 것처럼 조직을 침투하는 그런 소견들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암세포들이 이제 조직 사이를 가르면서 뭐 약간의 좀 일렬로 늘어선 듯한 그런 형태로 이제 암세포들이 주위로 퍼지고 있는 것들이 보이죠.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샘암인데, 이제 분화가 이제 아주 좋으면 샘 구조를 이제 잘 형성하고 있겠지만, 이것처럼 분화가 매우 나쁘면 보통 샘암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샘 구조물, 동글동글한 그런 형태 있죠. 동글동글한 형태를 보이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 이게 샘암인지 아닌지도 알기 어려운 그런 분화가 나쁜 상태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. 좀 고별로 좀 보면 네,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제 암세포에 해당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이제 세포질에 뭐 뮤신이나 점액이나 아니면 뭔가를 만들어서 분비하려는 듯한, 그래서 그런 물질들이 세포질에 축적된 것처럼 보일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특징을 보인다면 아, 이게 분화가 나빠서 샘 구조를 보이고 있지는 않지만 샘암이겠구나라고 판단하는 이제 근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저 배율에서도 보신 것처럼 이렇게 교원섬유에 의한 섬유화가 진행되어 있고 그 사이를 가르듯이 요 각각이 암세포에 해당하는데요. 이런 암세포들이 쭉 일렬로 늘어선 것처럼 조직을 가르면서 주위 조직으로 이제 침습해 들어가는 그런 특징을 보이고 있고, 이 사진에서는 이제 분화가 매우 나빠서 샘 구조는 이제 거의 보이지 않고 있는 그런 유방암 중에서 이제 관암종에 해당하는 그런 조직학적 소견입니다.